오늘 엘샤다이, 전능하신 하나님의 그 말씀에 힘입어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힘과 위로와 용기를 얻는 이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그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는 얼마나 의지하고 살고 있습니까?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내가 믿음으로 어떻게 고백하며 살고 계십니까? 아브라함은 이삭을 얻기까지 어떠한 과정을 겪었을까요? 아브라함의 신앙을 참 이해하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제 아들도 이삭입니다. 근데 저는 아브라함이 아닙니다. 그런 믿음의 고백을 우리에게 어떻게 원하시고 바라시는지 오늘 이 시간을 통하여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다시 한번 소망합니다. 개인적으로 저도 아이가 없었잖아요. 아시다시피 오랜 시간 아이가 없을 때 하나님께서 창세기 십칠 장 십구 절 말씀을 통해서 내 아내 사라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 이름을 이삭이라. 그래서 이삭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첫째 아들을 그렇게 낳을 때 하나님께서 신묘망측한 방법으로 우리의 지성과 우리의 영안을 열어 그가 행하시는 일을 미리 알게 하시더라고요. 신앙은 이 신비의 과정이 없어서는 이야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그 아들이 태어났을 때 간 수치가 높아서 인큐베이터에 잠깐 들어간 적이 있었어요. 그때는 저는 서울에서 사역을 하고 있었고 주말 부부로 잠깐 내려왔다 가는데 이 인큐베이터에 들어가는 이 아이를 놓고 서울행 기차에 오르는데 아, 애리더라고요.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아내에 대한 미안함도 있지만 사역의 현장을 다시금 가야 하는 그 마음 가운데 아, 애리더라고요. 근데 오늘 이 본문 안에 나타난 이 아브라함의 마음은 이보다 더했을 것이라고 여겨집니다. 부모의 마음이 자녀를 향한 그 극심한 사랑이 오늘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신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사랑을 우리가 다시 한번 절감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식사 맛있게 하셨나요? 우리 김희준 집사님께서 제 코끝을 시큼한 얘기를 해주셨는데 김희준 집사님이 환갑이시래요. 그래서 어머니를 찾아 방문했는데 말씀드려도 되죠? 어머님이 만 원짜리를 백만 원을 딱 해서 구십이 넘으신 어머니께서 환갑이 된 아들에게 전달해 주시더라는 거예요.
아, 그게 부모의 사랑이잖아요. 그 사랑, 그 자녀를 향한 사랑, 그 사랑이 노년의 아들 얻을, 아들, 얻은 아들 이삭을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자리를 움직이어 번제로 바치려는 그 아브라함의 떠나는 여정길 가운데 어떠했을지 우리가 마음 깊이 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를 들어 하나님께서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셨습니다. 아브라함과 같은 이런 순종을 우리에게도 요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도 들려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삶을 돌아보게 됩니다. 가장 소중하고 사랑하는 것, 가장 자랑하고 싶을 만큼 나에게 유익이 된 것, 각고의 노력 끝에 얻은 성취감으로, 그 행복감으로, 물론 이보다 더한 것도 있겠죠. 그러나 이러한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분명 우리에게 바알이냐 하나님이냐를 놓고 우리를 시험하시는 순간을 마주보게 됩니다. 시험에는 분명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우리를 파멸하고 파괴시키려는 사단의 시험이 있는 반면에 우리를 세우시고 건설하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시기 위한 하나님의 시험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하나님의 시험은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시험은 연단 가운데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기 위한 축복의 산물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칠 절 말씀에서 너희의 믿음의 시련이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다. 이는 장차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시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한다면 시험을 만나는 성도들은 어떠한 자세를 가져야 하는 것일까요? 물론 온전히 기쁘게 여기고 감사할 줄 아는 것이 믿음의 자녀들이 취해야 할 온당한 태도인 줄로 믿습니다. 백세에 얻은 아들을 번제에 바치라고 명하셨습니다. 그런 이삭이 친히 제물로 불에 태워진다는 것은 어떻게 설명을 해야 할까요? 급소를 찔러 물과 피를 먼저 쏟아내야 합니다. 그리고 배를 갈라 온갖 장기를 드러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몸을 들어 불로 태워야 하는 것이 번제의 제사입니다.
이천칠 년 멜 깁슨 감독의 그 마야 문명을 다룬 아포칼립토에서 그 마야 문명들이 인간을 인신공양하는 장면을 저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잔인한지. 신을 숭배하기 위해 모여든 원시 인간들의 모습이 그 쾌락과 쾌감과 그 환상에 도취되어서 마구잡이로 사람의 목을 자르고 죽이는 그런 형태의 모습을 Passion of Christ를 만든 그 멜 깁슨 감독이 적나라하게 표현을 했던 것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방 신들을 숭배하는 그 몰록 신을 볼 수만 있는 것이 충격적인 사건인데도 아비가 자식을 손에 죽여 불태울 수 과연 있겠습니까? 자기가 대신 죽으면 죽었지 절대 그럴 수 없을 것입니다. 이럴 거면 왜 하나님, 왜 나에게 자식을 주셨습니까? 그 자식은 다름 아닌 하나님께서 뭇 별들과 이 땅의 모래알보다 더 셀 수 없이 많은 하나님의 기업을 이루시겠다는 약속의 자녀 아닙니까? 따지고 묻고 항변해야 되는 건 아니겠습니까? 처절하게 울부짖고 매달렸을 그 아브라함의 내용의 기사는 본문에서 빠져 있는 것 같습니다. 왜일까요? 하나님이 보시는 그 참된 순종의 의미를 우리에게 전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분명 그는 밤이 새도록 잠을 이루지 못했을 것 같아요. 분명한 시각 그는 그리고 그 자리를 떠날 때에 돌이켜 가면은 다시 되돌릴 수 있는 거라고 여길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모리아산에 도착해서 태연히 아들을 잡아 결박해 제단 위에 올려놓는 그의 모습을 우리 본문에서 읽었다면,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습니까? 찾는 이삭의 그 말 한마디에 아마 무너졌을지도 모를 것입니다. 아, 하나님, 무너졌을 것입니다. 그래도 하나님 말씀의 명령을 이행한 아브라함이 칼을 들어 그를 찌르려 할 때 천사가 제지하는 이 순간이야말로 은혜의 절박함이 우리에게 뜻하지 않게 찾아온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인간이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그럼 아브라함을 들여다봅니다. 아브라함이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아브라함이 고뇌에 차서 그 삼 일간 약속의 자리를 옮기우는 그 시간 아브라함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그 마음은 곧 자신을 죽이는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내 의지와 내 믿음에 걸어온 그 길과 하나님을 향하였던 그 신앙의 절절함이 다시금 나를 죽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힘입어 걸어갈 수밖에 없는 자신의 삶을 송두리째 드리는 그 영적 예배의 시간이 아마 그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지정의를 굴복시켰고 자신의 욕구와 의지를 하나님께 제물로 싸잡아 먼저 드렸던 것이 그로 행할 수 있는 믿음이었을 것입니다. 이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요구되는 믿음의 본보기입니다. 참된 믿음이 무엇인지. 불합리하고 모순적인 하나님의 명령에 과연 나는 순종할 만한 준비가 돼 있는지. 그가 아브라함이 만난 그 하나님을 우리가 바로 되짚어야 봐야만 합니다. 바로 엘샤다이, 엘샤다이. 전능하신 하나님의 믿음의 고백이 있을 때에 이와 같은 순종의 길을 걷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결코 이삭을 만나는 과정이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약속을 이행하시고 아비집을 떠나 지금껏 걸어가면서 복을 주신 그 하나님을 경험하였기에 가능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불호령과 같은 엄중한 그 명령이 하달됐을 때에 아브라함의 삶은 이미 노년이었겠지만 하나님을 향한 그 경외와 그 순전한 믿음은 변치 않았다는 것입니다. 욥은 욥기서 일 장 이십일 절에 모든 것을 다 잃고 망연자실했을 때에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가 모태로부터 알몸으로 나왔은즉 그리로 돌아갈 것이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고 취하신 이도 여호와십니다. 오직 여호와의 이름만 찬송받으소서. 이런 믿음의 고백이 있으십니까?
아브라함은 엘샤다이, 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어떻게 믿고 고백했는지 히브리서 기자가 십일 장 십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가 하나님이 능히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라. 이미 죽은 거예요. 이미 이삭이 죽은 거라고 믿고 그 행대로 따라간 것입니다. 왜? 다시 살리실 거라는 것을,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믿음이 우리에게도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합리적인 것 때문이 아니고 지정의에, 우리 지성에 합한 것을 요구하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고대 교부 중에 터툴리안은 불합리하기 때문에 내가 믿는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불합리하기 때문에 내가 믿는다. 이성에 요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믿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생각에, 우리 지성에 가둬놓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경험 안에 가두어 두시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믿음을 그렇게 측정하고 있으시다면 다시 수정해야만 합니다. 우리의 지성과 경험을 초월하시는 하나님의 그 지혜로운 말씀을 믿고 받아들이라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초대하고 계십니다. 그것이 엘샤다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구주로 믿는, 믿는 자들의 고백입니다. 이러한 믿음을 가리켜 살아가는 자들에게 히브리서 기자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자들이라고 천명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십이 장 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하나님이 이걸 모르셨을까요? 우리 마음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모르고 이렇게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셨을까요? 이는 마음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 내 아들 이삭보다 나를 더 사랑하라고, 사랑하라고, 더 사랑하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삭의 존재, 오늘날 우리에게 무엇을 가리키고 있을까요? 우리의 이삭은 지금 무엇 하고 있습니까?
그 이삭, 우리의 신념, 육체, 돈, 가족, 일 품에 품고 놓아주지 않고 있지 않습니까? 신앙의 사람이라면 내려놓고 만물의 통치자, 전능하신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분명 하나님께서는 그 엘샤다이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이 아브라함의 몬 전생의 과정을 가리켜 믿음의 표본으로 삼으셨습니다. 그래서 이삭이 바치렸던 그 자리를 가리켜 그리스도를 그 세워 우리의 죄의 희생의 제물이 되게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이 친히 사랑하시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못 박아 십자가 위에서 살을 갈기갈기 찢어 하나님의 제물이 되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 엘샤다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생각했던 그 믿음의 세계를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온 인류에게, 전 세계에 드러내셨다는 것을 안다면 다시 살리라, 다시 살아나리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부활절에 우리에게 축제의 날로 바꾸어 놓으셨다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를 믿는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엘샤다이, 가장 사랑하는 이삭, 그 이삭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웃음입니다. 기쁨입니다. 우리를 기쁘게 하고 우리를 웃게 만드는 그 삶의 자리에 가장 소중한 것들을 하나님께 바쳐야 합니다. 오늘 그 하나님께 바치지 않고 엘샤다이 하나님을 믿고 따르고 있다면 오늘 이 자리에 결단하시고 하나님께 올려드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모든 것을 준비하시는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만나게 되십니다.